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은혜로 풍성한 삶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찬송가 447장 이 세상 끝날까지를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주 섬겨 살리니 내 친구 되신 주여 늘 함께 하소서. 주 나와 함께하며 전쟁 겁없고 주 나를 인도하며 늘 안심하리라. 나 주를 따를 때에 주 약속하신 것 그 영광 중에 모두 이루어 주소서. 나 주의 뒤를 따라 섬기며 살리니 그 크신 은혜 속에 날 인도하소서. 이 세상 온갖 시험 내 맘을 흔들고 저 악한 원수들이 안팎에 있으나 주 나를 돌보시사 내 방패 되시고 내 옆에 계신 것을 늘 알게 하소서. 저 영광 빛난 곳을 주 허락했으니 그 허락하신 곳을 늘 사모합니다. 끝까지 쉬지 않고 주 따라가리니 주 넓은 사랑 사랑으로 늘 인도하소서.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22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구약성경 446면에 있습니다. 생명의 삶 본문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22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400명가량이었더라. 다윗이 거기서 모압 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를 내가 알기까지 나의 부모가 나와서 당신들과 함께 있게 하기를 청하나이다 하고 부모를 인도하여 모압 왕 앞에 나아갔더니 그들은 다윗이 요새에 있을 동안에 모압 왕과 함께 있었더라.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렛 수풀에 이르니라. 사울이 다윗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나타났다함을 들으니라. 그때 사울이 기브아 높은 곳에서 손에 단창을 들고 에셀나무 아래에 앉았고 모든 신하들은 그의 곁에 섰더니, 사울이 곁에 선 신하들에게 이르되, 너희 베냐민 사람들아 들으라. 이새의 아들이 너희에게 각기 밭과 포도원을 주며 너희를 천부장 백부장을 삼겠느냐. 너희가 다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며 내 아들이 이새의 아들과 맹약하였으되 내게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고 나를 위하여 슬퍼하거나 내 아들이 내 신하를 선동하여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려 하는 것을 내게 알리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하니, 그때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의 신하 중에 섰더니 대답하여 이르되, 이새의 아들이 놉에 와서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에게 이른 것을 내가 보았는데, 함께 읽겠습니다. 아히멜렉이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묻고 그에게 음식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도 주더이다. 아멘.
거북이와 경주를 벌였던 토끼가 방심해서 지게 되었죠. 상상하지도 못한 결과가 나와서 낙심한 토끼가 고개를 푹 숙이고 집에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너무나 상심한 상태에 있던 토끼에게 달팽이가 다가와서 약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너 졌다며? 그래서 이 약을 바짝 오른 토끼가 온 힘을 다해서 달팽이를 발로 차버렸습니다. 달팽이는 저 멀리 산기슭까지 날아가게 된 것이죠. 이 일로 1년 후에 토끼가 집에서 쉬고 있었는데 누군가 문을 똑똑똑 두드리기 시작한 거예요. 문을 열어보니 자신이 1년 전에 발로 찬 달팽이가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달팽이가 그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네가 지금 나 찾냐? 달팽이가 <laughs> 1년 만에 돌아온 거죠. 이 말을 한마디 하려고 열심히 토끼에게 있는 힘껏 달려온 것입니다. 지금 이 이야기가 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지난 1년 동안 달팽이는 토끼를 향한 분노와 속상함, 그리고 그 섭섭함을 묵상하며 그것에 영향을 받고 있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지난 1년의 시간 동안 달팽이는 토끼의 영향력 아래에 있었던 거예요. 토끼가 준 상처, 아픔, 분노에 집착해 있었다는 것이죠. 이와 같이 우리도 누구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가, 이것은 너무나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 이유는 누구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가가 우리의 삶을 해석하는 바로 그 해석을 결정하기 때문이죠. 따라서 오늘 저는 이것에 대해 두 가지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누구의 영향력 아래에 있어야 합니까? 첫 번째로 우리는 말씀의 영향력 아래에 있어야 해요. 본문 5절 말씀에 보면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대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렛수풀에 이르니라 라고 되어 있어요. 다윗은 그래도 사울의 영향력이 미치지 않았던 아둘람 굴에 있는 것이 더 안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계속 머물지 않고 자신에게 모여든 400명의 사람들과 함께 이동을 해야만 했어요. 이제 혼자도 아니고 400명이라는 대식구가 늘어있는 상태에서 이동을 해야 한다는 것 정말 쉽지 않은 결정이었겠죠. 그런데 다윗은 지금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선지자 갓의 명령이 있었기 때문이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명령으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명령이 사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이해할 수가 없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가라고 한 땅이 유다 땅이기 때문이에요. 그곳은 지금 누가 지배하고 있습니까? 사울이 지배하고 있고, 그 사울의 지배 아래 있을 때는 다윗이 누구의 칼날 아래 있는 거예요? 사울의 칼날 아래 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다윗에게 가라고 하는 그 유다 땅은 사울의 지배의 영향력 아래에 있고 사울의 칼날의 지배의 영향력 안에 있는 그곳으로 다시 가라는 명령이었습니다. 사실 다윗은 부모님을 맡겨둔 모압 땅에 가면 더 안전했어요. 본문 3절과 4절 말씀에서 다윗은 부모님들을 모압에 맡겨놓죠. 사실 이럴 수 있는 이유가 다윗의 증조모가 누구입니까? 바로 모압 여인 룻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 관계를 통해 자신의 부모님을 맡길 수 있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조금 더 생각해 보면 자신의 생명을 위해서라면 자신도 여기에서 부모님과 함께 거해도 됩니다. 그런데 그는 부모님의 생명은 구했지만 바로 자신은 그곳을 떠나게 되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명령 때문이었어요. 더 안전하고 자신이 더 안락하게 살 수 있던 자리를 포기하고 다시 유다 땅으로 들어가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럴 수 있는 이유는 그가 하나님의 말씀의 영향력 아래에 있었기 때문이죠. 그를 진정으로 안전하게 하는 것은 요새가 아닙니다. 또한 사람이 아니에요. 세상의 어떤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본인의 요새라는 것을 그는 경험하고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아브라함과 롯을 잘 알고 있어요. 아브라함과 롯이 서로가 규모가 커져가자 함께 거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어요. 그래서 헤어져야만 했죠. 그런데 그때 둘이 결정하는 방식을 보면 너무나 서로 다른 것을 볼 수 있어요. 롯이 결정했던 방식은 이랬습니다. 창세기 13장 10절 말씀에 보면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롯은 지금 자신의 눈을 들어 자신의 눈에 보기에 좋은 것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결국 자신의 눈에 보기에 좋은 것을 선택해서 간 곳이 어디예요? 소돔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롯과 다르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결정하게 됩니다. 창세기 13장 14절 말씀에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둘의 기준이 너무나 달랐죠. 서로 다른 기준을 가지고 선택한 삶은 너무나 다른 결과를 내었습니다. 롯은 자신이 보기에 좋은 것을 선택하고 따라갔다가 결국 모든 것을 잃어버렸고, 그러나 반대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다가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풍성케 하심을 경험하게 되죠. 우리의 진정한 평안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의 매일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의 영향력 아래에 있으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누구의 영향력 아래에 있어야 합니까? 두 번째로 성공이 아닌 사명의 영향력 아래에 있어야 해요. 본문 6절과 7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써 있죠. 사울이 다윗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나타났다 함을 들으니라. 그때 사울이 기브아 높은 곳에서 산에 손에 단창을 들고 에셀나무의 아래에 앉았고 모든 신하들은 그의 곁에 섰더니 사울이 곁에 선 신하들에게 이르되 너희 베냐민 사람들아 들으라. 이새의 아들이 너희에게 각기 밭과 포도원을 주며 너희를 천부장 백부장을 삼겠느냐. 저자는 지금 사울의 모습을 어떻게 묘사하고 있습니까? 손에 단창을 들고 있는 모습으로 묘사하고 있죠. 지금 사울이 무엇을 의지하고 있고 무엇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지를 지금 저자는 명확하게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울은 세상의 성공을 위해, 자신의 성공을 위해 손에 칼을 든 상태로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자신의 삶의 안전을 지키는 것은 바로 자신이 힘을 가졌을 때, 자신이 권력을 가졌을 때라고 생각한 것이죠. 그렇기에 그는 권력의 영향력 아래에, 힘의 논리 가운데, 사람의 영향력 아래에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늘 다른 사람들을 신경 써야 했어요. 그렇기에 그는 늘 사람들의 편을 갈라야만 했습니다. 그의 목적이 항상 자신의 성공에 있기 때문에 자신에게 모든 관심이 집중되어야 하기에 그는 편을 가르는 것이죠. 사울은 베냐민 지파 출신입니다. 그렇기에 베냐민 사람들에게 좋은 자리를 주고 좋은 혜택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베냐민 사람들에게 다시 다윗의 편에 서지 않아야 함을 주지시키고 있었던 것이죠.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곁에는 결국 이런 사람들만 남습니다. 본문 9절 말씀에 보면 그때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의 신하 중에 섰더니 대답하여 이르되 이새의 아들이 놉에 와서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에게 이른 것을 내가 보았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의 곁에 있는 사람들과 사울의 곁에 있는 사람들을 대비하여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유다 땅으로 갔던 다윗과 400명의 사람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서로 아둘람굴에서 함께 모여 서로 상처를 싸매주고 서로의 아픔을 공감해주며 다윗과 함께 왕국을 세워갈 사명 공동체로 세워져 갔습니다. 그러나 손에 칼을 들고 자신이 주인된 삶을 살아가던 사울의 곁에는 결국 사울에게 아첨하고 사울의 권력을 통해 성공하려는 욕심쟁이들만 남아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사울의 삶은 늘 불안한 삶만 가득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은 늘 손에서 창을 내려놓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명의 영향력 아래에 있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의 성공의 영향력 아래에 놓여지게 되는 것이죠. 세상의 성공에 메마른 사람들의 근본 감정은 불안입니다.
그러나 비록 유다 땅이라도 위험한 곳에 거할지라도 그곳이 사명의 자리라는 것을 안다면 그 사명의 자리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담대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이 진정으로 안전한 곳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이 진정한 보호가 있는 곳입니다. 오늘도 사명의 영향력 아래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며 하나님의 보호를 경험하는 저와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다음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먼저 합심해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첫 번째는 매일에 주어진 삶의 자리가 말씀의 영향력, 사명의 영향력 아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우리의 자녀들이 동일하게 말씀과 사명의 영향력을 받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나라의 위정자들이 말씀의 영향력 아래에서 이 나라를 잘 통치해 갈 수 있도록 이 세 가지를 가지고 함께 기도하신 후에 개인 기도로 이어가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워서 이 자리에 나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내가 이 새벽에 너희를 도우리라는 그 말씀을 우리 가운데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영향력 아래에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말하시는 그곳에서 하나님의